그릇, 그러니까 먹는 것, 그러니까 받아들임에 대한 얘기거든요. 그릇이 자기 반성의 결과를 좀 더 나아진 모습, 좀 더 내가 바라는 모습으로 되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서 이끼로 자연스러운 삶을 이야기하는 양종용 작가입니다. 특별한 특이점이나 기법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. 이끼를 한 올 한 올 쌓아 올리는 작업이다 보니까 제 장르를 노동집약형 단순 반복 장르라고 표현을 이렇게 농담적으로 얘기하는데요. 오랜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 작업입니다. 좀 노동력이 많이 들어간 작업들은 제 작품뿐만 아니라 그만큼 공이 들어갔고 거기서 주는 어떤 힘과 메시지, 쉽게 말해서 어떤 감동이 시대나 유행 이런 거 다 떠나서 보편적으로 다 작품에서 받을 수 있는 어떤 좀 작가와 좀 그 관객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릴 적부터 제 나름대로 조숙한 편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. 20대 때에도 좀 생각이 많은 사람, 그런 사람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대체로 어떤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좀 자괴적인 생각, 이렇게 하고 싶은데 잘 내 능력이 안 돼서 잘 못한다는 생각, 이런 식으로 반성적인 자기 성찰적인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요. 근데 특히 화장실에 앉아있을 때 좀 그런 생각이 많았었는데요. 변기는 앉아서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내적 배설, 그러니까 자기 반성의 도구로 좀 해석을 했었고, 그 자기 반성의 결과를 좀 더 나아진 모습, 좀 더 내가 바라는 모습으로 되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서 변기의 어떻게 보면 반대이면서도 좀 순환적인 개념인, 그러니까 그릇, 그러니까 먹는 것, 그러니까 받아들임에 대한 얘기거든요. 그릇이. 그래서 그 그릇에 이끼를 끼우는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작가 생활을 한 지 이제 한 10년이 돼가는데요. 그 10년 동안 참 열심히 나름 한다고 했었는데 쉽게 걸어온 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올해 들어서 스튜디오 끼를 만나면서 예전보다 사람들에게 더 관심을 받게 되고 작가 생활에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 되게 큰 행복을 느끼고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작가 생활을 계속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점, 그리고 저한테 가까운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오히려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어떤 시작점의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작품을 계속 발전시키고 확장시킬 계획입니다. 변화를 준다거나 바꾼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이끼처럼 어떤 확장하듯이 작품을 좀 확장해 나갈 계획인데요. 지금 뭐 평면 작업뿐만 아니라 뭐 입체 작업, 뭐 설치 작업들도 이제 할 계획이고요. 소재 부분에서도 뭐 그릇뿐만 아니라 이끼가 어디든 끼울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소재의 확장성도 많이 있어서 하나씩 하나씩 뭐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. 아직 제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입장은 사실은 아닌 것 같은데요. 자신감보다는 좀 자존감을 가지고 작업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고, 내가 최고다 생각하면서 꾸준히 열심히 몸 자체를 작가 체질로 만들어 가면서 하는 것이 제가 해줄 수 있는 전부인 것 같습니다.